살고 싶어.
다들 그렇지. 미뤄봤자 좋을 거 없잖아. 지금 바로 시작하자.
그럼 이제 미래에서 만나겠네.
그래, 그러지. 우리 직원이 안내해 줄 거야.
이름이 뭐야?
하지메.
그래, 하지마. 물어볼 게 있어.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원수의 감옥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면 뭐라고 조언해줄 거야?
흠, 아마 이러겠죠. 좋아. 근데 집으로 가는 길은 잊지 마.
아!
안녕, 브이. 그 위에서 보는 지구는 어때? 듣던 대로 아름답나? 아니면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으려나? 네 임플란트는 지구 중력에 맞게 제작된 거 잊지 마. 궤도에서는 문제 생길 수 있어. 그러니까 오류 경고 뜨면 무시하지 말라고. 알았어? 돌아오면, 그러니까 혹시 네가 돌아오면 전체적으로 점검해줄게. 느끼면 할인도 좀 해주고. 몸 조심해, 브이.
안녕, 브이. 저기, 어, 작별 인사하려고 연락했어. 나이트시티를 떠나기로 결정했거든. 생각해보니까 여기에서는 두 가지야. 개새끼가 되거나 개새끼한테 뒤지거나. 난 네가 다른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. 너랑 이렇게 끝내는 게 좀 아쉽네. 잘 살길 바랄게, 브이.
안녕, 브이. 잘 살고 있어? 언제나 그렇지만 배드랜드 날씨는 아주 좋아. 냉장고는 녹아버렸고 그늘에 있어도 온도가 삼십이 도고 여기로 모래폭풍까지 밀려오고 있어. 뭐, 농담은 그만하고 우린 잘 살고 있어. 사울하고도 그럭저럭 잘 지내. 그때그때 다르지만. 패밀리는 계속 크고 있어. 일도 쌓이고 있고. 그래도 바쁜 건 좋은 거니까. 네가 아니었으면 난 아직도 나이트시티에서 우왕좌왕하고 있었을 거야. 그래서 고맙다는 말 하려고. 네가 해준 거 전부. 네가 아니었으면 난 아직도 헤매고 있었을 테니까. 그냥 그렇다고. 또 연락해, 브이. 얼굴 좀 비추고.
안녕, 브이. 나 사울이야. 나이트시티에서 뭔가 큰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들었어. V라는 녀석이 주동자라더라. 아, 뭘 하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것만 알아둬. 우린 패밀리를 저버리지 않아. 그리고 이제는 우리 패밀리야, 브이. 알데칼도라고. 명심해. 아, 몸 조심해, 브이. 조만간 또 보자.
브이, 야, 내 말 들려? 뭐야, 이거 녹음 메시지야? 뭐 됐어. 네가 언제 들릴 건지 다들 궁금해하고 있어. 고기도 굽고 술도 몇 잔 꺾고 경주도 좀 하고 라펜시브도 좀 손봐주고 하면 좋잖아. 그러니까 내 말은 배드랜드에는 너같이 터프한 녀석이 필요해, 브이. 지금 뭐라고 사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만 알아둬. 너라면 언제든지 환영이야. 그럼 끝난다. 잘 살아.
어이, 나 로그야. 할 말이. 아, 음성 메시지네. 뭐 괜찮아. 브이, 조니한테 얘기 하나 전해줄 수 있나 해서 연락했어. 아니, 사실 두 개야. 먼저, 넌 오만하고 이기적인 개새끼라는 거 하고, 그리고 다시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. 너희 둘 다 몸 조심해. 알겠지?
어이, 브이, 방금 재밌는 일이 있었어. 아이, 뭐야, 씨발. 또 음성 메시지야? 전화를 받기는 하는 거야? 받은 적이 있기는 해? 야, 데이터텀 고객 서비스도 너보다는 통화하기 쉬울 거다. <clears throat> 내가 왜 전화를... 아, 맞다. 어스크렉스 매니저가 전화해서 투어 같이 가겠냐고 물어본 거 알지? 처음에는 내가 뒤지기 전에는 절대 안 돼 이랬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재밌을 것 같더라고. 혹시 또 모르잖아. 뭐 그냥 최신 근황 말해주려고. 관심 있는지는 모르겠지만. 시간 되면 연락해. 알았어? 끊는다.
안녕, 브이. 궤도 통화는 돈이 무섭게 깨지니까 본론만 말할게. 네 생각이 나서 타로 카드를 뽑아봤어. 그런데 세상에 광대, 달, 여사제 카드가 나왔는데 이거 안 좋은 카드거든. 새로 만나는 친구들을 조심해, 브이. 진심이야.